오늘은 맛있는 술 한잔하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광주광역시 이 상무지구 상무역 근처에 상당히 핫한 술집이 있어서 아주 오랜만에 방문을 하였습니다. 이 광주 원두막인데요. 원두막 이곳은 좀 일찍 가야지 자리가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지난번에 여기 근처에 있는 꾸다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도 말했지만 원래는 원두막 가려다가 자리가 없으면 다 꾸다로 가게 됩니다. 주차는 주변 빈 곳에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고 일요일에는 영업시간이 조금 짧습니다. 수족관에 싱싱한 낙지들이 있는 게 보이고요. 쭈꾸미도 있네요. 이 식당 내부는 적당한 사이즈로 칸막이 되어 있고요. 저도 오후 5시 이전에 가서 자리가 있어서 겨우 앉을 수 있었습니다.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. 점심 메뉴도 있고요. 이 한우 생고기 탕탕이가 인기 메뉴이고 삼합도 이곳의 인기 메뉴입니다. 닭도리탕이랑 또 육전도 이곳의 인기 메뉴인 그런 곳이고요. 거의 전라도의 향토 음식들을 다 맛볼 수 있는 곳이고 다양한 술 안주들과 함께 좀 다양한 술도 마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원두막 이제는 정주막으로 해서 광주에 두 군데 2호점, 3호점 이렇게 또 지점들도 생겼고요. 점심 식사하기에도 괜찮아 보이네요. 이 원두막 이곳은 하여튼 좋은 재료들로 맛있는 음식들을 내어주는데요. 일단 밑반찬부터 세팅이 되었습니다. 밑반찬으로 또 배추잎 이렇게 나오는 것도 마음에 들고요. 일단 계란이 있어서 까봤는데 맥반석 계란이네요. 상당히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그리고 소주 주문했는데 소주도 이렇게 또 자체 스티커 붙여서 내어주십니다. 전라도 왔으니까 당연히 또 잎새주 마셔주고요. 첫 번째 안주로 이곳에 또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한우 생고기 탕탕이 이 소자로 주문하였습니다. 생고기와 이 낙지, 산낙지를 같이 맛볼 수 있는 그런 메뉴이고요. 또 김치 볶은 거랑 소스랑 김도 이렇게 같이 나오니까 생고기랑 같이 먹기 좋습니다. 낙지 꿈틀꿈틀 움직이는 게 아주 신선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. 소자라고 하지만 한 3명이서 먹기에 좋은 괜찮은 그런 양입니다. 산뿌리도 한 3개 주셨고요. 비주얼 좋고 계란 또 노른자 하나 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또 비주얼이기도 합니다. 이 산뿌리부터 바로 또 먹어줬는데 씁쓸하니 먹기 좋았고, 생고기의 이 슴슴한 맛도 좋고 이 낙지 정말 식감 좋게 먹기 딱 좋았습니다. 이렇게 또 같이 먹으면 맛있는 맛을 느낄 수 있고요. 또 김에 싸서 먹어도 꽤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술이 술술 들어가는 그런 술안주의 생고기 탕탕이입니다. 이 집에서 한 번쯤 먹어봐야 될 그런 메뉴이기도 하고요. 이어서 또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수육앤 묵은지를 주문하였습니다. 원래는 삼합을 주문해서 여기에 홍어까지 있어야 되는데 같이 있는 친구들이 홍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수육과 이 묵은지만 있는 조합으로 주문하였습니다. 이 집의 묵은지 상당히 잘 익은 김치가 아주 맛있고 부추 무침 같이 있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. 고기도 맛있게 잡내 없이 맛있게 잘 삶아져서 나왔고요. 좀 두툼하니 살코기 비율도 좋고 퀄리티 좋은 그런 수육입니다. 역시나 술안주로 좋고 맛있게 먹기 좋고요. 누구나 딱 좋아할 만한 그런 수육이란 생각 듭니다. 묵은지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 수육이고요. 또 부추 무침 있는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 집은 진짜 음식들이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드는 그런 곳인데요. 이어서 또 마지막으로 이 집의 인기 메뉴인 닭도리탕도 주문하였습니다. 닭도리탕은 사이즈 딱 하나이고요. 주방에서 다 끓여서 나오니까 바로 드시면 됩니다. 대신에 좀 닭도리탕은 나오는데 시간이 좀 소요가 되는 편이고요. 양도 넉넉하고 감자랑 이런 것들 푹 익어서 아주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닭도리탕도 맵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메뉴이고요. 양념맛 좋아서 이 양념장에 밥 볶아 먹어도 좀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닭도리탕이기도 합니다. 이곳에 또 닭도리탕 오랜만에 또 먹어주는데요. 역시나 닭다리 뜯으면서 또 술 마시기 좋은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이 원두막 이곳 이제는 정주막으로 해서 광주의 다른 지점들도 있고 하는데요. 되게 술 마시기 좋고 또 이 근처에 좋은 숙성 켈러 이 생맥주집 있어서 2차 이곳에 가서 좀 맥주 마셔줬는데요. 이곳 규모도 꽤 크고 처음 가봤는데 분위기도 재미있고 좀 맥주 한잔하기 좋았습니다. 모든 튀김 주문했는데 가격도 나쁘지 않고 좀 시끌벅적하니 좀 술 마시기 좋은 그런 곳이었습니다. 또 원두막 근처에 있으니까 2차로 한 번쯤 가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짧게 이 영상 한번 껴 넣어 줬습니다. 원두막 예전에는 좀 어르신들이 많이 오는 그런 홍어집이었는데요. 이제는 어떻게 변했는지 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오고 하여튼 오후 5시 이전에 가야지 자리가 있을 정도로 인기 있는 곳으로 변신하였습니다. 이 광주의 좀 향토 음식들 맛보면서 술 마시기 좋은 그런 곳이고요. 하여튼 광주 상무지구 가면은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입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